특별한 질병은 없는데 원인 모를 통증이 있으신가요? 잇몸이 붓고 아프거나 뾰루지가 자주 생기십니까? 만성염증을 의심해 보세요. 우리 몸 구석구석을 돌아다니다 암으로 발전할 수 있는 만성염증. 우리가 매일 하고 있는 만성염증을 악화시키는 위험한 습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몸이 바이러스나 세균 같은 외부의 침입을 막기 위해 반응하는 것이 바로 염증입니다. 이 염증이 계속되면 만성염증이라고 하죠. 신체의 염증 수치가 지속적으로 상승하게 되면 심혈관 질환인 심장병, 대사질환인 당뇨병, 면역계 질환 및 암과 같은 질병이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무의식적으로 매일 하고 있을지도 모를 습관, 어떤 게 있을까요? 만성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는 습관 첫 번째, 당나라 사람. 무슨 소리냐고요? 여기서 말하는 당은 나라 이름 당이 아니라 우리 몸 혈액 속의 당을 뜻하는 혈당할 때의 당을 말합니다. 우리가 음식물을 섭취했을 때 이 혈당이 올라가는 속도를 숫자로 나타낸 것을 당지수라고 합니다. 지아이 지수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당지수가 높은 탄수화물을 드시면 당뇨병과 대장암 등의 위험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빵이나 떡, 국수와 같은 정제된 당분을 지나치게 많이 섭취하는 습관입니다. 눈처럼 하얀 쌀밥인 백미만 드시는 경우도 해당이 됩니다. 새하얀 식빵에 설탕, 잼만 듬뿍 발라 먹는 것, 누룽지나 떡을 설탕에 찍어 먹는 행동은 아주 위험한 식습관입니다. 당에 당을 추가해서 먹는 거니까요. 만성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는 습관 두 번째, 니글거리는 유한 사람. 니글거린 데서 눈치채셨겠지만 유한의 유는 기름유, 즉 오일을 뜻합니다. 지방이죠. 고지방 식사를 하는 습관이 만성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는 습관 중 하나입니다. 저녁마다 치맥이 당기시는 분, 고온의 기름에 튀긴 치킨은 입에는 고소하고 중독성이 강한 맛있는 음식이지만 혈관 건강에는 좋지 않습니다. 더 나아가 만성염증, 담낭질환, 대장암, 췌장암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삼겹살 구이나 차돌박이 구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또한 뇌로 올라가는 혈관에 문제가 생길 경우 조용한 장소에 혼자 있어도 귀에서 삐 소리가 나거나 심장 박동 같은 규칙적인 소리가 들리는 이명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만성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는 습관 세 번째, 술사랑.
만병의 근원 술, 알코올은 담배와 같이 일 급 발암물질로 지정되어 있다는 사실 이미 알고 계시죠? 만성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는 습관 네 번째, 가공식품 매니아. 짜고 단 가공식품. 가공식품을 즐겼을 때 너무 많은 열량을 섭취하게 되어 체중이 늘어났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한쪽은 가공식품을 먹게 하고 다른 쪽은 같은 양의 가공하지 않은 음식을 먹게 한 실험에서 가공식품을 섭취한 쪽이 하루에 오백 칼로리 정도 더 섭취했다고 합니다. 오백 칼로리면 감자튀김 라지 사이즈 한 개나 라면 한 봉지에 해당합니다. 매일 식사를 한 끼 더 했다고 볼 수 있죠. 가공된 식품에는 식품 공정을 통해 생산된 경화유, 과당이 많은 시럽, 향을 내기 위한 착향료, 재료들이 잘 섞이도록 첨가된 유화제, 색을 내기 위한 착색료 등 여러 가지 첨가제가 들어 있습니다. 이 밖에 부패를 방지하기 위한 방부제도 있죠. 이러한 물질에 알레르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알레르기는 대부분의 사람에게는 괜찮은 물질에 과민하게 반응하는 증상이죠. 지속적인 알레르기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조직과 기관의 손상을 일으킬 수 있어 나이가 들수록 그냥 두면 위험합니다. 만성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는 습관 다섯 번째, 운동 부족. 운동 부족은 만성염증을 악화시킬 뿐만 아니라 비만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만성염증을 관리할 수 있을까요? 만성염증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좋은 습관을 알아보겠습니다. 만성염증을 없애는 좋은 습관. 첫 번째, 통곡물 식사. 하얀 쌀밥 대신 잡곡밥으로 통곡물로 드셔보세요. 도정이 덜 된 현미를 백미와 섞어 드세요. 현미를 드시고 속이 불편하신 분은 보리와 같은 다른 통곡물로 바꾸시거나 발아 현미를 드시면 됩니다. 통곡물을 밥에 섞어 드시면 통곡물이 소화되는 시간이 다 다르기 때문에 당지수가 천천히 올라갑니다. 당뇨병의 위험을 낮출 뿐만 아니라 만성염증을 줄일 수 있습니다. 콩을 넣은 콩밥을 드실 경우 콩 속의 이로운 성분인 이소플라본 덕분에 전립선암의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간식으로 빵을 드실 때 설탕이나 잼 대신 얇게 썬 사과를 넣어 드세요. 충분히 단맛이 납니다. 토마토 한 조각과 상추 한 장도 넣어야겠죠.
만성염증을 없애는 좋은 습관. 두 번째, 찜기 활용하기. 기름에 튀긴 음식보다 찜기에 찐 음식을 드세요. 요새 전기밥솥에는 만능찜 기능이 다 있습니다. 이십 분이면 뚝딱 완성됩니다. 만성염증을 없애는 좋은 습관. 세 번째, 견과류 먹기. 호두, 아몬드, 땅콩 등의 견과류를 하루에 최대 여덟 알씩 세 번 드시면 오메가삼 지방산까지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다만 맛있다고 견과류를 많이 드시면 살이 찔 수도 있으니 주의하세요. 만성염증을 없애는 좋은 습관. 네 번째, 매끼 야채 먹기. 오늘부터 저녁에 치킨, 떡볶이, 피자 대신 야채를 드세요. 당연히 단번에 바꾸기는 어렵습니다. 그럼 야식의 양을 반 덜어내고 그 자리를 야채로 채워보세요. 다음 날 몸이 붓는 정도가 눈에 띄게 달라지니까요. 만성염증을 없애는 좋은 습관. 다섯 번째, 규칙적이고 충분한 수면. 식사 외에 규칙적으로 충분한 잠을 주무시는 습관이 아주 중요합니다. 일곱 시간은 꼭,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꼭 주무세요. 그래야 우리 몸의 면역을 관리하는 호르몬인 멜라토닌이 나와 면역 기능이 올라갑니다. 나이가 들수록 밤에 잠들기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럼 저녁 식사 때 상추를 두세 장 드세요. 상추에는 예민한 신경을 진정시켜주는 천연 성분이 있어 불면증에 도움이 됩니다. 그 전에 취침 시간을 정해두고 잠들기 한 시간 전부터 스마트 기기를 멀리하는 습관을 들여야겠죠. 만성염증을 없애는 좋은 습관. 여섯 번째, 꾸준한 운동. 집 근처 공원이나 뒷산을 가볍게 산책해 보세요. 삼십 분 이상의 걷기 운동을 꾸준히 하시면 됩니다. 과도한 운동은 오히려 염증을 증가시킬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한 번에 많이 걷지 말고 공원 한 바퀴 돌고 오 분 정도 쉬고 또 한 바퀴를 돌아보세요. 마지막으로 누구나 알고 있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는 만성염증을 증가시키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요가나 명상 같은 활동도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정리해 볼까요? 만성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는 습관. 첫 번째, 정제된 탄수화물을 많이 먹는 습관. 두 번째, 고지방 식사를 자주 하는 습관. 세 번째, 술을 자주 많이 마시는 습관.
네 번째, 가공식품을 즐겨 먹는 습관. 다섯 번째, 운동 부족. 건강에 좋지 않은 이런 습관을 다음과 같은 좋은 습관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만성염증을 없애는 좋은 습관 첫 번째, 현미, 콩귀리 등의 잡곡밥으로 통곡물로 먹기. 두 번째, 배가 출출할 때 견과류와 야채를 충분히 먹기. 세 번째, 밤 열 시부터 일곱 시간 동안 규칙적으로 잠자는 습관 들이기. 네 번째, 매일 삼십 분 이상의 꾸준한 산책 같은 가벼운 운동하기. 오늘의 좋은 습관이 내일의 건강한 날을 만듭니다. 오늘은 만성염증과 관련된 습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다음에는 만성염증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영양성분에 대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한 습관 기르세요.